마치 칠백만 정규군이 있는데 평화의 사도인 히로히토가 결단을 내려가지고 평화를 구현했다라는 식으로. 또 하나 이후 전개사항. 그러면 이 사람들이 결국 이 재판에서 저를 갖다 일 심 유죄 판결한 양승태 퀴즈 일 심 판사 나상훈 판사의 판결이 옳고 이 심과 삼 심 대법원 판결도 다 틀렸다라고 지금 주장하고 있는 건데요. 이 사람들이 옹호하고 있는 김현구 씨 책은 무조건 삼백육십구 년, 삼백육십구 년, 삼백육십구 년에 지금 국립중앙박물관에서 백제의 연합군 가야 공격 삼백육십구 년 나왔잖아요. 맥락이 같잖아요. 이 사람들 역사관이 똑같은 겁니다. 그런데 김현구 씨가 자기 책에서 뭐라고까지 주장했냐면, 그런데 일본 서기상에는 신제도원, 적개여랑, 지진원 등 각 왕녀들의 도일 목적이 서술되어 있다. 적개여랑은 일본 천황의 요청에 의해서, 신제도원은 일본 천황을 섬기기 위해서, 그리고 지진원은 채녀로서 바친 것으로 되어 있다. 따라서 신제도원, 적개여랑, 지진원 등의 도일은 일본 천황을 섬기기 위한 것이었다고 할 수 있다. 백제에서 왕녀들을 천황을 섬기기 위해서 일본에 보냈다라고 김현구 씨가 써놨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이 김현구 씨가 어떤 사람이냐면, 여기 신제도원, 적개여랑, 지진원 이 세 명의 왕녀를 써놨잖아요. 그런데 적개여랑하고 지진원은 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또 이 적개여랑 지진원은 왕녀가 아니라 궁녀예요. 그런데 이 김현구 씨 머릿속에는 백제는 야마도에다가 왕녀, 공주들을 보내서 천황을 섬기게 하는 이런 이제 형편없는 속국으로 그려야지 하고 찾아보니까, 물론 삼국사기엔 이런 방구도 안 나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일본 서기를 뒤졌는데 일본 서기에도 보면은 신제도원 한 명만 나와요. 그때 천황을 섬기기 위해서 보냈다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백제의 자기네 담노의 그 왕녀가 그 휘러 간 거죠. 이걸 갖다가 천황 섬기기 위해서 갔다라고 조작해놓고, 그 다음에 하려고 하다 보니까 세 명 정도는 있어야 백제에서 왕녀를 보내서 천황을 섬기게 하는 관례가 있었다. 이렇게 만들 수 있는데 없다 보니까 이 적개랑 지진원 한 사람을 갖다 두 사람으로 쪼개놓고, 이 사람들은 왕녀가 아니라 궁녀인데 이 궁녀를 갖다가 왕녀로 조작해가지고 백제는 세 명씩이나 왕녀를 야마도에 보내가지고 천황을 섬기게 하는 이런 속국이었다라고 주장을 한 거죠. 또 이 사람이 뭐라고 썼냐면, 김현구 씨가 이 국립중앙박물관에서 김현구 씨로 옹호해가면서 지금 국회의원에게 공문 보낸 내용인데요.
김현구 씨는 자기 책에 또 뭐라고 써놨냐면 일본 서기 웅략기에는 옛날에는 여자를 보냈는데 무례하여 나라의 명예를 실추시켰으므로 동생인 곤지, 즉 남자를 보내서 천황을 섬기게 했다고 되어 있다. 따라서 직지왕이 누이 동생인 신제도원을 파견한 이래 곤지를 파견할 때까지는 백제의 왕녀들이 외에 파견되는 관행이 있었음을 알 수 있다. 신제도원, 적개여랑, 지진원 등이 그 왕녀들에 해당하는 것이다. 백제는 왕녀와 왕자들을 일본에 보내가지고 야마도왜를 섬기게 하는 관례가 있는 나라였다. 이렇게 조작을 한 거예요. 또 뭐라고 써놨냐면 한편 일본 서기 웅략기에 의하면 왕녀들 대신으로 파견되기 시작한 곤지도 도일 목적이 천황을 섬기기 위한 것으로 되어 있다. 그런데 의다랑이나 만화군, 사군 등은 곤지 파견의 연장선상에서 도일하고 있다. 따라서 의다랑이나 만화군, 사군 등의 파견도 천황을 섬기기 위한 것이었다고 할 수 있을 것이다. 남자 왕족들의 파견이 천황을 섬기기 위해서였다면 왕녀들의 파견 목적과 일치하게 된다. 이 사람이 김현구 씨가 써놓은 책이에요. 자기 책에 한일 고대교섭사의 제문제. 제가 간행물 윤리위원회에 윤리위원으로 있었던 적이 있었는데요. 역사 분야 심사위원이었죠. 간행물 윤리위원회에서 그 달에 나온 역사 관련 책을 가지고 이달의 우수 뭐 역사서를 갖다 선정하는 건데요. 이 책을 보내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 사람들이 좀 돌았나. 백제에서 왕녀와 왕자들을 보내서 천황을 섬기겠다라고 쓴 책을 갖다가 버젓이 보내왔어요. 김현구 씨가 쓴 이 책을 갖다가. 그런데 이 김현구 씨는 일왕에 대해서 쓸 때 반드시 고대고 히로히토고 반드시 천황이라고 씁니다. 그러면 심지어 뭐라고 썼냐면 미국은 천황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히로히토를 이용해서 칠백만 일본군을 갖다가 평화적으로 무장해제시켰다. 그래서 히로히토를 마치 평화의 사도처럼 그려놨어요. 천구백사십오 년도 히로히토가 무조건 항복할 때 일본에 칠백만 대군이 있었어요? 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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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이게 이 친일 역사학에 빠지면은 이 사람들이 팩트 부정하는 건 아주 다반사로 부정해요. 이 국립중앙박물관 지금 하는 행태 똑같지 않습니까? 팩트 부정은 아주 다반사로예요. 그 당시 일본이 어땠습니까? 천구백사십일 년 진주만 기습했다가 일본 잘하는 거 몰려가서 뒤통수 치는 거 하나 잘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십이 년 미드웨이 해전에서 대패했잖아요. 그 다음에 끝난 겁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빨리 항복해야 되는데 끝까지 이제 버티기만 한 거죠. 그러다가 미국에서 히로시마하고 나, 나가사키에 원폭 투하했잖아요. 그러니까 소련군이 참전했어요. 소련군이 참전하니까 관동군이 그냥 해체돼 버렸어요.
이 관동군이 몇 달만이라도 소련하고 싸워졌으면은 그러면 우리가 최소한 분단 안 되는 겁니다. 아니면 그 전에 항복을 하든지. 그래서 일본이 어정쩡한 상황에서 무조건 항복을 했는데 심지어는 본토에서 일억 옥죄한다 그러면서 여고생들까지 죽창 들고 훈련시켰잖아요. 이걸 다 군사로 계산해가지고 마치 칠백만 정규군이 있는데 평화의 사도인 히로히토가 결단을 내려가지고 평화를 구현했다라는 식으로 글을 쓴 사람입니다. 지하에 이봉창 의사가 일왕에게 폭탄 던졌다가 맞추지도 못했는데 사형당했잖아요. 이 사람들은 그 이봉창 의사를 갖다가 그냥 반역자로 보는 마인드를 가지고 대한민국 국민 세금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한국학중앙연구원 교육부에서 출간 금지시킨 네 권의 책 중에 실증주의 사학과 식민사관 이걸 갖다 출간 금지시키면서 민족주의는 반역이다를 인, 그 인용 안 했음, 참조 안 했음, 이렇게 버젓이 찍혀 나올 수 있는 구조가 이 친일 식민 역사학자들은 일본을 자기네 조국으로 보고 일본 구구파들의 역사관을 자기네 역사관으로 보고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솔직하게 자기 역사관을 한번 설명한 적이 있어요. 이 사람의 이 김현구 씨의 지도교수가 미즈노 유라는 사람인데요. 그 최재석 교수님이, 고려대학교 명예교수 최재석 교수님이 그 미즈노 유는 고대부터 한국은 야마도의 식민지였다는 동화 같은 주장을 하는 사람이라고 했던 일본 구구파죠. 근데 김현구 씨가 자기 책에서 이야기한 거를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김현구 씨 이야기예요. 귀국을 앞둔 어느 날 가족들을 데리고 인사차 지도교수 댁을 방문한 적이 있다. 오랜 지도를 받았을 뿐만 아니라 내 학문을 만들어 주시고 많은 감화를 주신 분이기 때문에 내게는 부모와 다를 바 없는 분이셨다. 그분도 근 십 년 가까이 지도했던 제자의 귀국에 감회가 새로웠던지 밤늦도록 여러 말씀을 해주셨다. 그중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일본의 인구는 일억 이천만 명쯤 되는데 일본은 땅덩어리가 작아서 잘해야 칠천만 명분 밖에는 생산할 수 없기 때문에 결국 오천만 명분은 밖에서 벌어와야 한다. 그런데 모든 것이 순조로운 지금은 구미에서 벌어오지만 어느 땐가 그것이 여의치 않게 되면 결국 아시아 쪽으로 눈을 돌릴 것이고 그 경우에 제일의 타깃은 한국이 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어떻게 하다가 김군과 내가 사제지간이 되었는데 다 같이 역사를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양국 간에 불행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할 것이다 하는 말씀이다. 일본 사람들은 좀처럼 자기 속에 있는 말을 하지 않는다. 역사 발전에서 인간의 의지를 도외시한 면은 있지만 이 말씀은 평생을 역사 연구에 바쳐오신 분으로서 일본 역사를 자연 환경과의 관계에서 거시적으로 보신 혜안이고 그분이 나에게 준 혼내의 선물이었다. 혼내가 뭡니까? 본심이란 뜻이죠. 일본인들의 본심이란 뜻인데 이 미즈노란 구급파 역사학자가 이 김현구 씨한테 학위를 주고 이제 고려대학교 자리가 났다라고 그 인사를 했죠. 우리나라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일본에서 역사학을 학위 받아가지고 오면은 교수되기 아주 쉽다 그랬죠. 그런데 이 미즈노 유가 하는 말이 뭡니까? 일본은 인구가 일억 이천만 명인데 식량은 칠천만 명분밖에 생산 안 돼서 오천만 명분은 딴 데서 가지고 오는데 지금은 구미에서 가져오지만 여의치 않게 되면 아시아 쪽으로 눈을 돌릴 거고 그 경우에 제일의 타깃은 한국이 된다는 거잖아요. 한국 다시 침략하겠다는 이야기 노골적으로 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 이야기를 갖다가 김현구 씨가 정상적인 역사학자면은 이걸 갖다 아, 혼내의 선물, 이야기가 선물이에요? 다시 한국 침략하겠다고 하는 이야기가 바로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한 사람을 갖다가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검찰이 대변해가지고 저를 기소했죠.